다음날 아침. 여기가 육만 원짜리 방이거든요. 근데 방을 너무 좋은 걸 구했어. 네, 오늘은 두 번째 날이고요. 어, 제대로 이제 송크란 축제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하는 거 보면은 아니 무시할 곳은 아니야.
어제 밤에 왔던 카오산로드. 오전 시간에 오면 아직 뭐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여기 여기는 그냥 미쉐린 점령해버렸는데?
나이, 나이쏘이.
나이소이?
나이소이라고 가장 유명한 갈비국수 집인데, 근데 그 메뉴판이 바뀌었네.
응. 아! 아, 오케이. 더 좀 업그레이드 됐어?
아니, 더 별로, 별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가시성이?
뭐 제대로 구성시켰다. 내년 유월쯤에 아마 칠월에 못 나갈 거야.
저쪽에도 카오카무 족발덮밥 맛있는 곳이 있는데 현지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한번 왔다가 맛있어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여기 또 어떤 선생님한테
아, 카오카무? 에, small, small one, small one. 아, small. fifty-five. 에. Water.
Water.
이게 카오카무. 아, we want this one.
This one two hundred baht.
two hundred three.
Okay. See, longer.
오. 당하고만 있지.
뭐야, 왜 이렇게 막 사람이 많지? 원래 이 시간 이 정도로 사람 많지 않는데? 아, 야, 야, 왜 이렇게 세? <laughs> 근데? 저, 저 봐. 저, 저러고 쏜다니까?
오.
야! 예! 아, 야, 이거. Can? Can? 아, no, glass? No glass? 아, no glass. 아, 네. 카오산로드 쪽에 미쉐린이 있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없는데.
한번 찾아볼게 내가.
내가 그 태국어로도 쳤거든, 유튜브로. 이게 카오쏘이.
태국 태국몽 함께합니다. 태국몽. 태국몽은 진짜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어.
형 무슨 시청 근처 바자회가 언제 올린 거야?
어젠가?
아니 근데 지금 올라. 다들 즐기니까 재밌더라. 이게 이게 이것도 오늘 좀 아, 방수대 이게 있어서 카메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폴로 프라이. 폴로 프라이. 어, 괜찮아. 맞았어, 근데.
가버리는데? 상남자인데? 신지도 모를 것 같아.
여기인가? 아, 이거나. 치킨이랑
이거 우리 아까 봤던 그거 아니야?
이거랑 퍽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한번 먹어.
이거의 용도는 무엇일까?